경기도 구리시의 한 아파트. 짐을 가득 실은 트럭이 단지로 들어오는데요.
아, 기다리셨죠? 반갑습니다. 예, 인천에서 인테리어 작업을 하고 있는 김재동입니다. 한 15년 됐습니다.
오늘 당편한 세상의 주인공 김재동 씨입니다. 인천에서 구리까지 아파트 출장 리모델링 공사에 나선 재동 씨. 오랜 세월 이 분야에서 일해온 인테리어 전문가인데요. 무거운 자재를 옮기고 바쁘게 움직이는 그의 모습에서 활력이 넘칩니다.
오늘 일정은 이거 지금 가구 들여놨고요. 변기 교체하고 오늘은 벽지 도배 준비할 예정입니다. 괜찮아요. 아직까지 이렇게 일할 수 있어서 요게 석고잖아요.
그 석고니까 여기 신발장이잖아, 뒤에.
그러니까 요거 석고고 요거는 콘크리트 벽.
이거 상관없이 뚫으면 되는 건가?
한번 조금 깨봐요.
어차피 보이는 거네.
예. 아, 여기 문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창고로 쓰려고. 차기 전에는 오후 되면은 굉장히 피곤하고 막 허기도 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많이 없어져 가지고 일을 진행하는데 아주 부드럽습니다.
이사 공백 사이 빡빡한 일정으로 진행되는 아파트 리모델링 공사. 아침 일찍부터 자재를 준비하고 오후까지 이어지는 작업에 피곤할 법도 한데요. 2년 전 인슐린펌프 치료를 시작하고 나서는 긴 작업 시간도 거뜬하다고 합니다. 지친 기색 없이 직접 작업에 나서며 현장을 진두지휘하고 있는 재동 씨. 그런 그에게 15년 전 뜻하지 않게 당뇨가 찾아왔습니다.
작업 중에 제가 몸을 다쳐가지고 병원에 수술을 받으러 가가지고 그때 당뇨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전에는 당뇨를 모르고 있다가 그렇게 당뇨 진단을 받으면서 우리 누님께서 당뇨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제가 그 당뇨 진단을 받으니까 조금 처음에는 충격이 컸었습니다.
활발히 사회생활을 하던 50대 초반, 작업 중 사고로 수술하게 되면서 처음 자신에게 당뇨가 있음을 알게 된 재동 씨. 초기 특별한 증상이 없었고 또 건강했기에 당뇨를 자신의 병으로 받아들이기까지 몇 년이 더 걸렸습니다.
처음 한 3, 4년은 전혀 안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건강검진 받고 당뇨 이제 다시 판정을 정식으로 받아가지고 병원에서 그때부터 이제 약을 처방받아서 한 10년 넘게 약을 먹기 시작했죠. 굉장히 몸이 피곤하고 작업하고 나면 힘들어하고 그 다음날 일어나기도 힘들고 하여튼 육체적인 변화가 그런 게 많이 생겼습니다.
당시 함께 일하던 동료들의 걱정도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그때는 항상 같은 일을 해도 항상 지쳐갖고 있고 또 당이 떨어지면 금방 뭘 입에 먹어야 되고 먹지 않으면 움직이기 힘들었고.
이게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뭐 있을 텐데 보면에 보면 이게
차에서도 막 이렇게 쓰러져 있고 막 몇 시간씩 그러면 집에 연락해가지고 어떻게 가서 데리러 갔다 오고.
몇 년 전 동료들이 걱정할 정도로 몸 상태가 좋지 않았던 제동 씨. 당뇨 유병 기간이 10년 이상 길어지면서 당뇨약 복용에도 좀처럼 혈당은 조절되지 않았고요. 몸에 피로는 쌓이고 점점 지쳐갔습니다. 급기야 어지럽고 귀가 먹먹해지는 메니에르 진단까지 받으면서 일상생활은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구나 4년 전에 메니에르 증상이 와가지고 그 치료받고 그거가 이 펌프하고 이 당뇨하고 관계는 저는 뭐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인슐린 펌프 차고 나서는 그 메니에르 증상도 많이 호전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고된 작업에 출출해지는 시간, 잠시 간식 타임을 가져보는데요.
지금 시간도 있으니까 간식도 좀 드시고. 네.
근데 소장님 요즘에 당뇨 어때요? 당뇨 고생 많이 하셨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당뇨 오고 나서는 먹는 것도 힘들었고 먹고 뒤돌아서도 배고프고 그리고 일단 피곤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몸이 다운되는 것을 많이 느꼈는데, 근데 지금 펌프 찬 이후로는 그냥 이렇게 간간히 간식도 좀 먹고 그리고 잠도 잘 자고 소변도 잘 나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혈당이 오를까 두려워 주저하던 간식도 마음 편히 먹는 제동 씨입니다. 오랜 동료들과 함께 좋아하는 인테리어 일을 계속할 수 있어 기쁜데요.
커피 한 잔 끓여줄게 맛있게. 멋있어요. <laughs> 생활하기가 전혀 불편함이 없이 계속 요즘에 같은 일을 같이 많이 해요.
저기서 멀지 않아.
우리 인슐린 안 나와서 몸에 불편한데 인슐린이 보충해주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잖아.
대만 때문에. 내 생각엔 이거가 보면 나한테 줬나?
그 인슐린이라는 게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 걸 이제 저는 아는 거죠.
펌프찬 이후에 저를 한 1, 2년 만에 만난 사람들은 어디서 살아서 돌아왔냐고 소리합니다. 얼굴이 변했다 그러죠.
다시 건강과 활력을 찾은 제동 씨. 이 모든 것이 2년 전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실수로 누르려 그래도 누르지 못하게.
대한민국 당뇨 명의 최수봉 박사. 국내 최초 당뇨의 근본 원인을 치료하는 인슐린 펌프 개발자로 당뇨 치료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당뇨 분야 세계적인 권위자기도 한데요. 그는 당뇨의 원인과 치료에 있어 췌장 기능에 주목합니다. 우리 몸속 비밀 화학공장이라 불리는 췌장은 소화 효소를 분비해 음식물을 소화시키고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을 분비해 우리 몸의 혈당을 조절하는데요. 이때 인슐린 분비가 되지 않거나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당뇨가 생깁니다.
인슐린 펌프는 정상인의 췌장과 가장 비슷하게 만든 기계이고요. 그 식사 때 인슐린을 이제 많이 주입하고 24시간 동안 적은 양의 인슐린이 이제 24시간 자동으로 주입되는 기계입니다.
인슐린 분비에 문제가 생긴 췌장을 대신해 지속적으로 인슐린을 투여하기 위해 개발된 인공췌장기. 미세한 바늘을 복부 피하에 꽂아두면 일정 주기로 적정량의 인슐린이 자동으로 몸속에 주입되는데요. 인슐린 펌프는 정상 췌장과 같은 패턴으로 인슐린을 주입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약을 먹으면 먹을수록 먹는 순간부터 췌장의 기능이 떨어지는데 펌프 치료는 그것이 아니라 췌장 기능이 낫는 거죠. 췌장이 나빠지기 전에 하루빨리 인공췌장 치료해서 췌장을 회복해서 안전 낫기를 바라는 거죠.
인슐린 펌프 치료를 위해 이곳에 입원한 당뇨 환자들은 치료를 시작하고 나서 놀라울 정도로 혈당이 안정적으로 조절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한 지 20년이 넘었다는 신옥조 씨.
하이 올라가면 500이 넘어갔어요. 500이. 500이 넘어가서 하이 올라갈 때는 아무것도 못할 정도예요. 오늘 아침 160 나왔거든요. 160. 어제 밤에 운동하고 하면 아침에 120, 120, 뭐, 항상 거리에 나와요.
인슐린 펌프 치료 환자들에게서 9%의 높은 당화혈색소 수치가 6.5%대로 떨어지는 등 혈당이 안정적으로 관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안정적인 혈당 관리를 통해 당뇨 망막증 위험도 63%, 신장합병증 54%, 신경합병증 60%로 합병증 위험도가 크게 감소되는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치료 효과를 살펴보면 인공췌장기를 사용한 환자군의 경우 치료 기간이 지날수록 인슐린 분비능이 좋아지면서 췌장 기능이 좋아지고 또 혈당도 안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공췌장기 치료로 당화혈색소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망막증, 신장, 신경합병증 같은 위험도가 현저히 감소된 것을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당뇨 진단을 받은 지 10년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당뇨약은 하나씩 늘어가는데 혈당은 또 잘 조절되지 않았다는 제동 씨. 조금만 일해도 쉽게 지치고 또 항상 피로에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인공췌장기 치료를 시작하고 나서 다시 삶의 활력을 찾게 됐고 본업인 인테리어 일도 왕성하게 하고 있습니다. 당뇨와 함께 잘 살고 있는 김제동 씨의 일상 계속해서 만나볼게요. 인테리어 공사를 마무리하고 모처럼 휴식 시간을 보내는 제동 씨. 오늘 식사는 아내의 정성이 가득 담긴 집밥 한상인데요. 혈당 조절이 잘 되다 보니 밥상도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솜씨 좋은 아내의 손맛에 맛은 물론이고요. 영양까지 두루 챙긴 최고의 밥상입니다.
당뇨가 있을 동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수 제품을 먹지도 못하게 했고, 외식을 나가서도 면 종류는 아예 입에도 대지도 못하게 했는데, 펌프 찬 이후에는 면 제품도 가끔 너무너무 간짜장이 먹고 싶어서 한 달에 한 번 간짜장도 먹으러 가고, 그런 게 자유로운 것이 제일 마음이 편했습니다.
식사 전 꼭 필요한 인슐린 주입.
식사 전에 타인들이 이제 그 공공장소에서 제가 불편하니까
직접 인슐린 펌프를 꺼내지 않고도 스마트폰으로 간단히 식사량의 인슐린을 주입할 수 있는데요.
연결되면 주입, 주입하면 점심 식사 주입 시작.
스마트폰과 연동돼 마음 편히 정확하게 주입할 수 있습니다.
제 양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뭐 기계 꺼내서 하는 거는 집에 있을 때는 거의 하고, 외부 나가서 활동할 때는 거의 스마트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사 전에 제가 기도하니까 기도 전에 이거 눌러놓고 딱 기도 끝나면 밥 먹게 되니.
식사하기 전 자신의 식사량에 맞게 인슐린을 주입하고 마음 놓고 식사하는데요. 혈당 걱정이 없이 마음껏 골고루 먹으니 식사 시간이 행복합니다.
펌프 차고 이후의 삶은 일단 그런 허기짐이 없어지고 그냥 피곤함이 없어지고 그거가 제일 큰 보람이었습니다.
혹여 혈당이 오를까 적게 먹고 돌아서면 허기짐에 시달렸던 과거와 달리 지금은 마음껏 잘 먹고도 혈당이 안정적으로 조절되고 있는데요.
반찬들 정리해야 되는데 인슐린 펌프 차고 건강검진 받았는데 비당뇨인으로 기록돼가지고 판정 의사 선생님이 당뇨에 관해서는 한 말씀도 안 하시더라고요. 공복 혈당이 정상 치수로 나왔으니까.
정상 혈당을 유지하며 건강 상태가 한결 좋아진 제동 씨.
제일 좋은 점은 이제 당뇨가 꼭 다 나은 기분이죠. 당뇨에 해방됐다는 그런 마음으로 지내고 있는 것이 제일 기쁨입니다.
식사 후 혈당 체크도 꼼꼼히 하는데요. 당뇨 환자의 경우 식후 2시간 혈당이 180 이하로 조절되면 좋습니다.
190 나오죠. 지금 190 정도 나오면 2시간 지나면은 뭐 한 150도 될 수 있고. 일정에 따라 이렇게 다 적고 병원에 가서 선생님한테 보여드리고 이제 다시 인슐린 펌프 양, 주입량을 바꾸는 거고 변경하고 그랬습니다. 당뇨 심했을 때 380이요?
식사 후 디저트로 과일까지 야무지게 챙겨 먹는 제동 씨.
아우, 딸기가 비싸서 그런지 되게 맛있다.
달콤한 과일에 기분까지 좋아지는데요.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는 꿈도 못 꿨던 일입니다.
예전 같으면 펌프 차기 전에는 야, 이거 먹으면 당 수치가 얼마나 올라가는데. GI라고 그러는 거 있잖아요. 음식에 그 당 수치 나온 거. 저기 적혀 있어요. 그거 보고선 쳐다보고 먹었어요. 야, 이건 얼만데 걱정하면서. 근데 뭐 지금은 이런 거 걱정 안 하고 먹어도 되니까.
딸기의 GI 혈당 지수는 40, 배는 38 정도 되는데요. 혈당 지수를 일일이 확인해서 먹지 않아도 되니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집 앞 승기천 산책로를 따라 걷기 운동을 하는 제동 씨. 인슐린 펌프 치료를 만나고 혈당이 안정적으로 조절되면서 생활의 질이 크게 달라졌는데요.
이 치료 방법이 좋았고 또한 인슐린이 이렇게 투입되는 게 더 좋아져서 내 몸이 회복된다면 떼면은 더 불편함이 없겠죠. 근데 평생 그렇게 하고 가지고 간다고 해도 저는 이 전과 후가 너무 확 다르니까 차고 있다고 해도 불편함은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항상 피곤하고 무기력했던 일상에 활력이 생겼다는 제동 씨. 추운 겨울에도 움츠려 있기보다 활기차게 운동합니다. 실제로 당뇨 환자에게 규칙적인 운동은 인슐린 효과를 높여 혈당을 낮춰주고 체력도 향상시켜줍니다.
이제 여기 산책하고요. 여기 와서 이렇게 몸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죠. 몸이 알탄 안 지치는 거예요. 걷는 것도 당뇨 펌프 차기 전에는 굉장히 힘들어 했거든요. 펌프 찬 이후에는 작업량이나 운동하는 거나 생활하는 거에 피곤함을 못 느낍니다. 얼마 전에 그 당뇨 초기에 걸리신 분하고 같이 산행을 했는데 저보다 그냥 한 살 많은 분인데도 저의 걸음걸이에 반도 못 쫓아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펌프 소개를 하면서 생각해봐라. 몸무게도 엄청 빠지셨고 나도 맨 처음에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몸무게도 정상 수치로 올라갔고 밥맛도 좋아지고 모든 것이 그렇게 좋아졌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선택은 본인들의 몫이죠.
당뇨와 함께 살아온 지 15년. 그는 인슐린 펌프 치료 전과 후의 삶이 크게 달라졌다고 얘기하는데요. 고된 작업 후에도 피로하지 않고 맛있는 음식 마음 편히 먹고 운동할 수 있는 힘이 생기니 점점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활기찬 인생 2막을 사는 그의 당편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펌프 치료는 당뇨 초기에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경험 많은 의사에게 진료받아야 합니다.
당뇨TV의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빠르게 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